반짝반짝 작은 별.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어, 박수. 음,
그렇죠. 뭐 칠까? 응? 삐약, 삐약. 삐약 뭐가 있지?
뭐 칠까, 하준이?
곰 세 마리가 칠까?
곰 세 마리가 그거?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으쓱 잘한다.
얘가 이걸 누르고 있어서 못 치겠어.
응,
누르고 있어. 그냥 막 가 뛰지를 않고.
응. 음.
잘 쳤어요.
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으쓱 잘한다.
아하하하하.
<laughs> 박수.